저 뭐야 맞아. 그거 그 매칭 밸런스에 대해서 누가 물어보셨어요. 매칭 밸런스가 동등하다고 계속 뜨는데 실제 게임을 해보면 동등하지가 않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라고 물으셨는데, 이걸 아마 뭐 개선한다 이런 얘기는 제가 못 들었어요. 뭐 게임을 하다 보면은 뭐 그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들은 것 같아. 그리고 이 질문하신 분이 예전엔 그랬어요. 저도 <clears throat> 봤었는데 동등한 상대입니다 뜰 때도 있고, 제가 어려운 상대입니다는 제가 못 봤어. 근데 상대가 쉬운 상대라는 문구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요즘은 왜 그런 문구가 안 보이냐, 왜 계속 동등한 상대만 보이냐, 그러니까 물어보니까, 그러니까 이거 이제 디렉터님이 확인해 본다고 하셨어요. 확인해 본다고 하셨고, 그 다음에 한 유저분이 또 다음 걸 물어봤는데, 매칭 밸런스가 될 때 어떤 기준으로 밸런스가 이루어지냐, 매칭이 이루어지냐, 뭐 계급이냐, 뭐 SD냐 이렇게 했는데, 그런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이 이겼는지 이런 구조로 된대요. 그러니까 아마 계급이 아마 안 들어간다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계급이 아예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첫판 들어가면은 이게 첫판이니까는 그 사람에 대한 시스템 정보가 없을 거 아니에요. 누적 그 승패 정보가 없기 때문에 첫 게임 들어가면은 그냥 막 섞이는 거고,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3패를 했어. 그러면은 뭐 이기게 만들어주는 뭐 그런 시스템인가 봐요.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어. 운영자분들도 아바 플레이는 한다고 하셨어요. 디렉터님도 하시고, 디렉터님이 탈출 얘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아마 디렉터님이 탈출하시는 분이신 것 같았어. <laughs> 그 다음에 아바 GM 아바님이 준장이셨어요. 아바 GM분들 계급을 다 말해주진 않았어요. 그 Q&A 때 대답해주신 분은 GM 아바님이랑 그 다음에 레드덕 그 디렉팅님, 그 다음에 그 따로 따로 다른 이제 레드덕 직원분, 이 세 분이 말씀해주셨어요. 아, 그 다음에 폭발 신규 맵 계속 나올 거라고 그러셨어요. 그 우리 예전에 F키 누르면은 장전된 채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시 원하시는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거는 너무 그렇게 되면은 유리한 부분이 있어서 그거는 다시 예전으로 못 돌아간다라고 아마 말씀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기억을 하고, 이번에 클린지수 관련된 내용을 얘기를 제가 못 들었는데 이거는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 제가 그 담당자분 만나가지고 그 말씀을 드렸거든요. 클린지수 깎지 마라. 아야야, <laughs> 클린지수 복구시켜주지 마라. 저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판단을 해서 클린지수가 깎일 일이 생기면은 클린지수 깎은 거 가지고 올려주지 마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또 한다. 그래서 한 두세 차례 클린 지수를 복구시켜 10점씩 복구시켜준 기억이, 복구시켜주긴 했는데, 향후에는 그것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대요. 실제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향후에는 그럴 일이 아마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맞다. 맞아. 호의가 원래 제가 앞서 말했다시피 원래 모티브는 군인 희생정신, 팀을 위한 희생을 바탕이 됐어야 되는데 실제 안 그랬댔죠. 그래서 탱크를 수리하는 사람들이에게 좀 더 보상을 주기 위해서 전차에 타서 전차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한대요. 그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운전을 한대요. 전차를 타고 운전을 하고 그 다음에 포를 쏘고 그렇게 한대요. 아, 물론 이제 전차가 공격받으면 죽겠죠. 아, 그 말씀 해주셨어. 강퇴 기능 얘기가 나오셨나? 아, 나오긴 나왔는데 그냥, 아, 제가 잘 기억이 안 나요. 뭐 어떻게 하겠다 이런 말이 안 나왔던 것 같아. 근데 과거에 이제 강퇴 기능으로 인해서 신규 유저들이 오히려 진입장벽이 생겨버리는, 신규 유저들에게 진입장벽화 돼버리는 측면이 있었기 때문에 신중하다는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게 되는 것 같진 않았어요. 근데 아레나, 특정 아레나와 관련돼서는 아마 고민을 해본다고 하셨던 것 같아. 아레나에서 막 이렇게 막 팀 킬하고 이런 분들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 그리고 이번에 Last Man Standing 이 예전에 32명이었잖아요. 이번에 16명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관련돼 가지고 사실 32명 때 너무 막 사람 많다고 불만인 그 얘기들이 있었나 봐요. 나는 그게 좋더만. <laughs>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렇게 16명으로 했는데 생각보다 그 악용하는 유저들도 되게 많았고, 그래서 어쨌든 검토 중이라고 아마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다음엔 어떤 식으로 나올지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AI 관련돼 가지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AI 미션이죠. 뭐 데벨, 뭐 락다운, 뭐 최근에 있었던 뭐 이런 맵들, AI 모드들, AI 어쨌든 모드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질문하신 유저분이 너무 어렵다. 임무는 괜찮지만은 도전이 너무 어렵다라고 얘기를 아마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해요. 그러니까 겨우겨우 진짜 숙련된 사람들이 겨우겨우 해야 깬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임무는 좀 한 네다섯 판 하고 나면은 깰 수 있게 생각을 하셨던 거고, 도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렵게 애시당초에 어렵게 생각을 하고 낸 거래요. 거의 깰 수 없게. 그렇게 생각하고 내신 거래요. 왜냐면은 그 도전을 계속해서 깨면은 그게 나중에 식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그렇게 했다라고 제가 지금 언뜻 기억이 나네요. 간담회 가면 뭐 안 주나요? 이거 뭐 중복인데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거 뭐 있었냐면은 아마 아바 T가 있었고 후드 T가 있었고, 그 다음에 마우스, 레이저 마우스랑 그 다음에 로지텍 마우스가 있었고, 레이저 회사 이름이에요. 그 다음에 그 요거 이거 뭐지? 마우스 고정시키는 거 이게 뭐라더라? 뭐? 아, 번지 줬었고요. 그 다음에 그 지금 요 뒤에 있는 브로마이드, 이 브로마이드 각자 다 줬었고, 브로마이드랑 번지랑 각종 다양한 과자들은 모두 다 줬어요. 모두 다 줬고, 이제 개별적으로 줬던 거는 옷, 그 다음에 티랑 후드티, 그 다음에 GTX 1060 그래픽카드 조탁이었나 아마 그랬었던 것 같아. 그 다음에 레이저 마우스, 로지텍 마우스, 그 다음에 플라토닉스인가? 대충 그 회사 알죠? 거기 그 7.1 채널 되는 헤드셋 사수님 받은 거, 그거랑 그 다음에 이제 뽑기 돌렸어요. 그 우리 한 번쯤 방송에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뽑기를 돌려서 총기가 하여튼 몇 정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총기를 이제 획득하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저기 지금 여기 이거 걸렸어요. 꽝! <laughs> 아, 걸렸어요. 아, 그리고 맞아. 제일 먼저 온 분에게 뭐 줬었어요. 그러니까 다음 간담회 때 참고하세요. 또 줄지는 몰라요. 제일 먼저 온 분 줬었고 제일 멀리서 온 분 줬었어. <laughs> 참고하세요. 예.
총은 되게 많아서 제가 총을, 그리고 제가 눈이 안경 꼈지만 제가 눈이 나빠요. 제가 난시가 되게 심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다 못 봤어요. 글을 다 제대로 못 봤어. 포동어는 못 봤던 것 같은데. 포동어 있었으면은 웅성웅성거리겠지. 와, 저 대박이다 이러면서. <laughs> 근데 안 그랬어. 그 떴을 때 그냥 와 하는 수준이었어요. 또 뭐 있지? 아, 더 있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진짜 Q&A가 되게 일정이 되게 좋았어요. 한편으로는 지루했을 법도 해요. 왜냐면 Q&A 시간이 워낙 길었기 때문에 아마 디렉터님도 힘들었을 거야. 디렉터님도 힘들었을 테고, 그 다음에 이제 아바님도 되게 고생 많이 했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그 앞에서 질의응답을 받는다는 게 사실 분명히 지금 제 기억에 돌발적인 질문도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제 질문도 그렇게 쉽진 않았을 거야. 왜냐면 IP 매각설 아무도 안 물어봤거든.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이렇게, 다 이 뭐라 해야 되노? 다 솔직하게 얘기를 다 해주셔가지고, 다음 간담회도 전 기대가 되네요. 아, 저는 다음 간담회도 참여하고 싶어요. 저 뭐냐, 대신에 마이크를 조금 고쳐줬으면 좋겠더라. 네오위즈 그 건물 좋더만은 마이크는 왜 그런 걸 구비했는지. <laughs> 마이크, 예? 막 목소리가 들려야지 듣지. 아이, 막, 예? 안타까웠어. 아, 대회 때도 그랬어요. 멀리서 온 거는. 아, 제가 아는 분들은 한 명도 없었어요. 그 다음에 저보고 이제 실물이 낫다고 말씀해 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랬다고요. 아, 그리고 실제 저걸 봤거든요. 물음표 봤어요. 물음표 굳이 안 올리셔도 됩니다. 저 뭐냐, 그 명단을, 참석자 명단을 제가 이렇게 봤는데, 물론 이제 그 명단하고 개인 그 신상은 접은 채로 그냥 아이디만 봤어요. 그게 이제 그러면 안 된대, 다 보면 안 된대. 그래갖고 아이디만 쭉 봤는데, 실제 이제 자기에서 활동하시는 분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냥 자기에서는 전혀 아이디를 못 봤는데 게임상에서 봤던 분들도 있고 그랬거든요. 자기에서 굉장히 그 비판적인 댓글들, 비난 댓글들 이렇게 올리시는 분, 비난글들 올리시는 분들이 좀 왔으면 좋았을 걸 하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아, 왜냐하면 전 개인적으로 여기가 되게 좋았거든요. 왜냐면 이제 그런 분들이 오면은 또 좀 또 그 이렇게 질문의 스펙트럼이 더 넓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좀 그 부분이 좀 아쉬웠어. 그러니까 본인도 왔었으면은 좀 더 그 오해도 좀 없애고 좋았을 텐데. 아, 물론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이 원하는 것이 다 막 전면 수정되거나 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뭐 해소를 100% 해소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은 좀 약간 경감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삭제한 맵 같은 경우에는, 아, 그래, 그 얘기도 하셨어. 맵을 삭제하게 된 거는 이제 맵에 대해서 유저들이 얼마나 그 맵을, 해당 맵을 하는지에 대한 통계치가 누적이 되나 봐요. 그래서 유저들이 잘 안 하는 맵은 그래서 뺐대요. 워낙에 아바 지금 용량이 큰 것을 이 개발진 분들도 인식하고 있대요. 인식하고 있고, 그래서 유저들이 잘 안 하는 맵들은 뺐고, 그 다음에 뺐대요. 그래서 뺀 거래요. 그래서 만약에 향후에 만약에 뭐 설문조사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생겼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유저분들이 많고, 실제 이제 플레이하는 유저분들이 많다면은 복구시킬 생각은 있대요. 딱 요 정도로 얘기를 하셨었어. 아, 맞아, 맞아. 그 얘기 했었어. 그 디렉터님이 캐시 총기 하향하는 거에 대해서 유저들의 캐시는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하향하기가 어렵다라고 말씀하셨어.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자기의 어떤 분이 야, 그러면은 지금은 하향하고 예전 건 뭐냐? 하셨죠? 저도 공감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시점이 달라서 그런 것 같아. 예전에 담당자분은 그래도 괜찮아 했던 분이고, 지금 이제 담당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총기 밸런스 <clears throat> 관련돼 가지고 캐시 총기는 밸런싱이 이것도 되게 중요하네. 향후 캐시 총기는요, 유로 렌탈 총기가 지금 사코나 대마초 좋잖아요. 요거를 중심으로 해서 이 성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여기에서 크게 안 벗어나는 범위에서 캐시 총기가 나오도록 하겠대요. 그렇게. 그러니까 5월부터 계속해서 유로 렌탈 총기가 공급이 될 텐데, 매달 공급이 될 텐데, 이런 그 유로 렌탈 총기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너무 과하지 않는 총기들을 이렇게 내놓도록 하겠다고 하셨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전에 내놓은 유로 렌탈 총기들이 만약에 내놨는데 너무 사기일 수 있잖아요. 유로 렌탈 총기가. 그러면은 그런 것들은 유로기 때문에 신속하게 수정하겠대요. 신속하게, 예전보다는 더 신속하게 수정을 하고, 그러니까 수정을 통해서 적정 밸런스가 유지되면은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캐시가 나오는 방향으로, 요렇게 디렉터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포조팀 얘기가, 포조팀이랑 우주갈마 얘기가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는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밸런스를 조정하니 뭐니 그런 얘기 자체가 안 나왔던 것 같아요. 포조팀이랑 우주갈마는. 신규 유저 유입 계획은 신규 유저 그 얘기가 나오긴 나왔는데, 나오긴 나왔어요. 나오긴 나왔는데, 제가 지금 딱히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계획은 있는데, 그러니까 계획은 하고는 있는데 딱 예를 들어서 유튜브 광고를 하겠다, 케이블 TV에 광고를 하겠다, 뭐 이렇게 나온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냥 뭔가 그 유저 홍보를 위해서 고려 중이다, 뭐 이런 것까지는 제가 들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 이거 있네. 트위치 방송하다가 방송 안 했잖아요. 그 이유가 원래 기존에, 제가 그거 물어봤거든요. 왜 트위치 방송하다가 왜 안 했냐 물어보니까 기존에 원래 트위치 방송은 업데이트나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 거였대요. 그리고 이제 파트너 멤버를 구하기 위해서, 방송하시는 사람들 중에서 파트너 멤버를 구하기 위해서 한 건데, 이게 어쩌다 보니까는 그 청문회 비슷하게 돼버렸고, <laughs> 그리고 이제 매번 이제 이게 그런 과정이 이제 반복되다 보니까, 그리고 실제 이제 직원분들 내에서도 그거를 하고자 하는 분들이 별로 없었대요. 그래도 이제 요 이제 직접 해보셨는데 이제 뭐 다른 일도 이제 겹치고 하면서 바빠지면서 이제 그냥 없애버렸고, 안 하게 됐고, 이제 향후에도 다시 한번 해볼 생각은 있는데 아마 다음에 하게 되면은 유튜브로 할 계획이다까지 얘기를 해주셨던 걸로 제가 지금 기억해요. 남녀 캐릭터는 계속 나올 건데 뭐 남자 캐릭 뭐가 나오겠다, 여자 캐릭 뭐가 나오겠다 이런 얘기는 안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요. 근데 캐릭터는 계속 나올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캐릭터 하나하나 나오는데 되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아마 이 얘기도 하셨을 거야. 캐릭터나 맵이 새로 나온 데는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진짜 한 6개월 정도 걸릴걸요? 6개월 정도 걸릴걸요, 아마 제가 듣기로는. 아, 그리고 저 뭐냐, 소위 이제 굉장히 빠른 swap이라죠. 칼 swap. 그런 swap. 그러니까 뭐 스나가 swap에서 총 쐈는데 촥 소리 날 때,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일종의 버그 같은데 확인해 보겠다고는 하셨던 것 같아요. 아! 그래, 이거 러브샷 하니까 생각나네. 그거 되게 중요하다. 어떤 분이 그렇게 질문했었어요. 내가 분명히 상대를 때렸고 빨점까지 떴는데, 내가 상대를 때렸고 빨점까지 떴는데, 그러니까 동시에 같이 때린 거지. 그래, 동시에 쟤도 나를 때리고 나도 쟤를 때렸는데 난 얘를 때렸어. 피격 모션까지 이렇게 몸 이렇게 했어. 그리고 빨점까지 떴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그리고 뭐라 해야 되노? T창에 피격된 범위까지 뜬 거예요. 근데 데미지가 안 들어간 거야. 이거 왜 그렇냐라고 물어보신 분이 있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디렉터님의 답변이 뭐였냐면요, 내가 적을 피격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적을 피격하는 순간 이게 이제 무댐인데, 그 피격하는 순간 그 적에게 데미지를 줬다는 게 내 컴퓨터에 이제 인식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내 거의 상황판에는 그게 뜬대요. 아시겠죠? 내 거의 상황판에는 그게 뜬대요. 그럼 이제 여기까지 됐잖아. 내 컴퓨터에는 입력이 됐죠? 이 정보를 이제 서버로 올리는 거예요. 서버로 올리는데, 그러면 상대도 내를 때렸잖아요, 나를. 그러면은 상대에도 그 자기 거의 T랑 그 데미지 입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정보가, 이 두 가지 정보가 서버 메인프레임에, 메인 서버에 딱 갔을 때 누가 먼저 왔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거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 A란 사람이 먼저 갔잖아요. 그러면 B란 사람한테는 자기 거에는 다 떴는데도 불구하고 죽는 거야. 그래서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래요. 그리고 이제 추가로 그 얘기를 하시면서 러브샷 얘기를 뭐 러브샷을 향후에 뭐 어떻게 하겠다라는 얘기는 제가 기억이 정확하게는 안 나는데 아마 이걸 유지하겠다라는 식으로 말씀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해요. 이게 아마 그 아바의 특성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정확하진 않아요. 정확하지 않는데 어쨌든 유지한다는 느낌, 그런 제가 어렴풋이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제가 방송 중에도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사실 이제 그 PC, 그러니까 동일하다 봤을 때, 동일한 실력과 동일하게 서로를 때렸다고 봤을 때 동일이에요. 가정이 중요해요. 동일하다는 가정을 두고 둘이 싸웠을 때 PC방이 유리하죠. 핑이 더 빠르니까. 핑이 인터넷 속도잖아요. 집유저는 회선 자체가 4, 핑이 4까지 나요. PC방은 1이거든요. 물론 그 차이가 진짜 적어. 진짜 적은 거 아는데 만약에 진짜 뭐 0.0001초 순간으로 그렇게 설명하셨어요. 되게 진짜 미묘한 차이로 먼저 가는 입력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은 핑이 1과 4 차이도 차이가 나는 거지. 어쨌든지 그게 진짜 미묘한 차이라 할지라도요. 그죠? 그러니까 본인 컴퓨터의 성능도 되게 중요하겠죠. 그렇게 따지면은 막 버벅버벅 버벅대는 컴퓨터는 그나마 힘들 테고, 버벅만 안 되면은 그래 큰 차이가 있을까 싶고 그래요. 아, 이벤트! 다음 이벤트는 계속해서 기획 중이고 지금 그 고민하지, 아 그래 이벤트 이거 얘기했구나. 지금 이제 이벤트 관련돼 가지고 사실 어떤 부분들은 계속 반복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반복되는 부분들, 그냥 게임을 계속 진행하면서 뭔가 하나라도 더 얻고 보상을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이벤트들. 그 다음에 이번에 꽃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막 그 퀴즈 문제 푸는 거 있죠. 그거는 보상 느낌보다도 그냥 이제 유저들이 게임하면서 그냥 심심풀이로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였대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벤트들을 이제 계속해서 할 생각인데 이제 고민이 있으신가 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기존 유저와 복귀 유저와 신규 유저 간의 이벤트를 대하는 이 그 자세랄까요? 그게 좀 다르잖아요. 받아들이는 이 느낌이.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 아, killcam 기능을 얘기했는데 그 목소리가 너무 작았어. 그러니까 그 디렉터님하고 질문자님하고 서로 위치가 가깝고 저도 그렇게 먼 편은 아니었는데 가까우면은 서로 얘기 속닥속닥속닥속닥. 야, 제 쪽에서는 <laughs> 그러다가 말더라고. 그래서 놓친 부분도 있어요. 아예 놓친 부분. 그러니까 디렉터님 이게 보면은 아바 담당자분들 간의 소통, 그러니까 담당자분들 간에 소통하면서 나오는 용어랑 우리 유저들 간에 사용하는 용어가 달라요. 다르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칼스왑 같은 거는 디렉터님도 처음에 듣고 네? 뭐 이렇게 고개를 갸우뚱하셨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다른 사회자분이 아 그건 이런 이런 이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하면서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음에는 이런 부분이 좀 개선됐으면 좋겠네요. 제가 매크로 부분은 오늘 지금 두 번 설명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이 지금 방송한 이 내용은 그대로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총기 텍스트 관련돼 가지고도요. 총기 텍스트가 지금 저기 뭐야 오리진 총기 말씀하시니까 제가 딱 기억나는데, 예를 들어서 뭐 M4 Mark 1이 있잖아요. MK1, 그 다음에 M4 MK5까지 있잖아요. 그래서 예전 새로 렌탈 총기가 나와도 오리진 총기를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이유는 그렇게 다양한 총기를 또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렌탈 총기로 이렇게 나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 총기 그 자체를 바로 성능 향상을 시키는 게 아니라, 아 그리고 맞다 이것도 있었다. 렌탈 총기가 예를 들어서 렌탈 총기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면 또 총기가 더 좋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거를 개선시키는 부분을 새로운 총기가 아니라 파츠를 추가함으로써 좋게 만드는 것도 계획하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 식으로. 그래서 파츠가 향후에 추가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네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뜬. 아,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보기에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아바 총기 탄창 관련돼 가지고, 총기 탄창 관련돼서 탄창을 아마 더 늘려달라 그랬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마 그런, 예전에 그 배낭 알죠? 배낭 시스템 때 총기 탄창 플러스 2 있었잖아요. 그거를 다시 구현시켜 줄 수 없냐 했는데, 이 지금도 라플들이 워낙에 긁고 막 탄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미리 쏘고 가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아바의 특성과는 좀 맞지 않다라는 표현을 하시면서 그거는 생각이 없다고 아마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그 얘기했다. 그 얘기했어요. 뭐 얘기했냐면은 월 샷 기준이 어떻게 되냐. 방관이 높아도 방관이 낮은, 아니, 그러니까 방관이 낮아도 방관 높은 거에 비해서 관통이 더 잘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한데 그 기준이 뭐냐 라고 물으신 분이 있었는데, 그거는 방관 기준이 아니었고 벽 기준이래요. 그러니까 설정할 때 이 벽을 관통할 수 있는 거는 이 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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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 이렇게 설정을 한다는 식으로 아마 말씀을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해요. 그렇게 말씀하셨었어. 맞아. 한 가지 더. 이 간담회가 진행될 때 그 직원분 한 분이 우측에서 다 이거 이 내용을 적고 계셨거든요. 적고 계셨으니까 아마 돌아오는 주에 공지사항으로 하나 올라올 거예요. 어떤 질문들이 오갔고 어떻게 진행됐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명히 후기가 올라올 거예요. 공지사항 같이 올라올 거니까 그것도 한번 또 참고해 보세요. 분명히 제가 놓친 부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이제 끝! <laughs> 게임하러 갈게요 이제.